자, 얘들아, 우리 소화계 끝냈고 순환계 끝내고 우리 이제 호흡계 갈 거야. 호흡계는 1시간이면 돼. 이번 1시간이면 호흡계 완전히 끝나고, 호흡계는 우리 수행평가가 관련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리고 쉬워. 앞에 소화계, 순환계 했으면 호흡계는 솔직히 그냥 식은 죽 먹기야. 그러니까 오늘 편안하게 들으시면 됩니다. 자, 보자. 호흡계는 말 그대로 호흡이야. 그러면 호흡계라는 기관계에 속해 있는 기관에는 뭐가 있을까? 너네 호흡할 때 뭐 이용해? 코 이용하지. 또 코로 숨 들이마시면 그 공기가 어디로 들어가? 폐로 가죠. 그래서 여러분들 코하고 폐는 호흡계라는 거 알고 있을 거야. 그럼 우리 지금 호흡계에 속한 기관들에 대해서 먼저 봅시다. 가장 큰 거 코. 자, 거기 여러분들 76페이지에 보면 그림 있죠? 코 적어주시고요. 코는 뭐 할 거냐면 공기의 온도나 습도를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글씨 보이죠? 안 보이면 이렇게 줌해서 보는 거 알고 있죠? 자, 코가 호흡을 위해서 하는 역할이 뭐냐면, 얘들아 코에다가 손 집어넣으면 뭐 있어? 코털 있죠? 그 코털이 하는 역할이 뭐냐면 공기 중에 여러 가지 세균들 있잖아. 그 세균을 1차적으로 코털에서 한번 거릅니다. 그래서 코에서 하는 역할, 안쪽에 털과 점액, 우리 콧물도 있죠. 콧물을 통해, 콧물이야. 콧물을 통해서 먼지, 세균을 제거해주는 역할을 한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들아, 코 통해서 들어온 공기가 어디 타고 지나가냐면, 얘들아 우리 그 소화계에서 배웠던 식도하고는 달라요. 식도로 들어가지 않고 그 기관이라는 곳으로 들어갑니다. 식도는 먹을 식이었지만 기는 공기기자잖아. 그래서 우리는 공기이기 때문에 좀 다른 색으로 동그라미 해볼까? 기관을 통해서 코로 숨 들이마신 공기가 들어오면요, 기관 안에도 요 기관이 이렇게 생겼으면 그 안에도 엄청 얇은 털이 있다. 1차적으로 코털로 먼저 한번 걸렀다. 근데 2차적으로 기관에서 한번 더 걸러. 그래서 안쪽 벽에 얇은 털을 섬모라고 할 거야. 섬모가 먼지와 세균을 한 번 더 제거합니다. 너네는 다 써줘. 요거. 먼지와 세균을 제거한다. 그 다음에 이 기관 다음에 기관이 두 가지 갈래로 나눠져 있다? 이 두 가지 갈래를 뭐냐고 하냐면 기관지라고 할 거야. 기관지. 요거 많이 어려워하더라, 얘들아. 얘가 기관이고 얘 갈라서 나가는 게 기관지예요. 기관지는요, 기관에서 나누어 들어있고요. 기관에서 나누어져서 폐와 연결된다 라는 거. 자, 그러면 이 기관지에 연결되어 있는 이 두 가지의 폐를 봅시다. 폐는요, 두 개 들어있어. 가슴 좌우에 한 개씩 들어있고요. 뭐로 구성되어 있냐면 폐포로 구성되어 있고, 우리 이 폐포 얘기해보자. 폐포로 구성되어 있으면서 가로막과 갈비뼈로 구성되어 있대요. 자, 이거 무슨 말인지 선생님이 그림 그려줄게. 자, 폐는 어떻게 생겼냐면 폐 앞에 이렇게 갈비뼈가 있어. 갈비뼈가 있고 폐가 더 이상 아래쪽으로 내려오지 못하도록 한 개의 근육인 가로막으로 폐를 지탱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로막과 갈비뼈로 둘러싸여 있음. 둘러싸임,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 폐포가 뭔가? 자, 이 폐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 우리 소화기 할 때 얘들아, 소장 뭐로 이루어져 있어서 흡수하기 쉽다 그랬지? 주름과 융털로 있어서 표면적을 넓혀서 흡수하기 쉽다 그랬어. 똑같은 거야. 폐가 평평하게 되어 있으면 이만큼만 산소를 받아들일 거야. 근데 이렇게 평평하게 되어 있지 않고, 우리 포도 알지? 포도가 포도 송이송이 이렇게 되어 있잖아. 그런 식으로 송이송이 이렇게 폐포라는 이 동그라미 하나가 폐포거든요. 평평하지 않고 불룩 울퉁불퉁한 폐포로 이루어져 있어서 표면적을 넓혔어. 표면적을 넓히면 그만큼 많이 흡수할 수 있겠지. 그 소장의 주름이랑 똑같은 거야. 폐포의 역할은 뭐였냐면 표면적을 높여 흡수를 잘하게 하는 게 폐포의 역할이었습니다. 그럼 거기 옆에 폐포 보이죠? 폐포에다가 요거까지 써주시면 우리 이제 호흡계를 이루고 있는 폐, 기관지, 기관, 코의 기관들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그죠? 그럼 얘들아 76페이지 그 네모칸만 채우시고요. 우리 한번 뒤로 넘어가 볼까? 77페이지가 우리 수행평가야. 그 수행평가는 수업 시간에 조금 이따 얘기해 줄 테니까 77페이지 넘겨주시고요. 그러면 얘들아 그 뒷장에 보시면 이제 호흡 운동이라는 걸 얘기를 할 건데, 이거는 외울 필요가 없어. 그냥 우리가 호흡해보면 문제를 다 풀 수 있을 정도로 너무 쉬운 부분입니다. 자, 우리는 들숨 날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야. 들숨 날숨을 호흡 운동이라고 할 건데, 자, 우리 들숨부터 볼까?
들숨, 날숨. 보면 들숨은 당연히 숨을 들이마시는 과정이야. 얘들아 해봐. 하고 숨을 들이마시는 과정인데 들숨할 때 갈비뼈에 손을 한번 얹어보세요. 갈비뼈에 손을 얹고 들이마시니까 갈비뼈가 어때? 올라가죠. 우리 그거 얘기할 거야. 너무 쉽죠? 자, 들숨일 때의 갈비뼈는요, 올라간다. 쉽죠? 올라가. 자, 그러면 내가 들이마시면 내 폐는, 폐의 부피, 폐의 크기는 어떻게 돼, 얘들아? 숨을 들이마시니까 폐의 부피가 커지겠네. 자, 얘들아, 이 폐의 부피가 밑에 있는데요. 밑에 먼저 써주자. 폐의 부피 증가. 흉강이 뭐냐면 얘들아, 우리 아까 갈비뼈 보이죠? 여기 보여? 갈비뼈랑 폐가 있고 그 밑에 가로막이 있다고 했잖아. 여기 부분을 흉강이라고 할 거야. 그러면 폐조차도 부피가 커졌으니까 흉강의 부피가 어떻게 될까? 흉강이 막 여기 있나? 여기 바로 밑에 있네요. 흉강의 부피 또한 증가하겠네요. 맞습니까? 오케이. 자, 그럼 얘들아, 가로막은 어떻게 될까? 숨 들이마셔서 흉강의 부피가 커졌어. 봐봐. 폐가 올라갔어. 그리고 부피가 커지려면 이 가로막은 내려가야지 부피가 더 커지겠지. 이해돼요? 그래서 가로막은 내려간다. 쉽죠? 자, 마저 가봅시다. 자, 그 다음에 흉강의 압력을 얘기하는데, 얘들아, 다른 모든 조건이 일정할 때 부피와 압력은 반비례였어. 이거 1학년 때 배웠는데 기억 안 날 수도 있으면 그냥 이렇게 외워주세요. 부피랑 압력은 반비례야. 부피가 증가하면 압력은 감소한다. 자, 공기는 어디로 이동해요? 공기는 들이마시니까 바깥에 있는 외부에서 폐 안으로 들어가겠네. 그래서 외부에서 폐로 들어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날숨 가보자. 똑같아. 내뱉는 게 날숨이다. 해봐. 내뱉었을 때 갈비뼈 어떻게 돼? 내려간다. 괜찮죠? 그럼 날숨을 쉬었을 때 흉강의 부피는 어떻게 될까? 반대로. 그렇지. 흉강의 부피는 감소되겠네? 그러면 갈비뼈가 내려갈 거고 부피가 감소되기 위해서는 가로막이 올라가야겠네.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 가로막은 올라간다. 자, 둘 사이 반비례니까 압력은 증가.
날숨일 때는 폐의 부피 감소. 날숨 공기 후 내쉬는 거니까 폐에서 외부로 나가겠네요. 호흡 운동 별거 없죠? 자, 요거는 외울 것도 없이 그냥 호흡 운동 써주시면 되고요. 맨 밑에 표 밑에 봐봐 얘들아. 폐는 근육이 없어요. 가로에 써주세요. 근육이 없어서 폐가 어떻게 움직이냐면 폐 주변에 있는 갈비뼈, 가로막에 의해서 왔다 갔다 상하 운동을 합니다. 그래서 폐는 근육이 없어서 갈비뼈와 가로막에 의해서 운동이 일어난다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 마지막 기체 교환하고 호흡계는 끝납니다. 호흡계 끝나고 바로 백지 쓰기 하지 않을 거고 배설계랑 같이 하고 백지 쓰기 할게요. 외호흡, 내호흡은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순환에서 폐순환을 조금 생각해줘야 돼. 얘들아, 폐순환 한번 생각해봐. 폐순환은 심장에서 폐동맥을 통해 폐로 갔다가 폐정맥을 통해서 다시 심장으로 돌아오는 게 폐순환이었어. 그럼 얘들아 다시 생각해봐. 자, 폐로 왜 갔어? 뭐 받으러 갔어? 산소 받으러 갔었지. 기억나? 그래서 산소가 많은 동맥혈이 흐른다. 우리 이런 거 배웠잖아. 자, 그래서 우리는 폐에 가서 산소를 얻는 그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야. 봐봐. 자, 심장이야. 심장에서 폐로 가. 폐로 가서 폐에서 뭔가 얻어와 산소를 얻어오는 요 과정을 우리는 뭐라고 할 거냐면 외호흡이라고 할 거야. 그래서 외호흡이라는 거는 폐와 모세혈관, 즉 심장 혈관 사이에서 일어나는 물질 교환이다, 기체 교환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봐봐. 외호흡의 의미, 거기에 폐포, 폐포가 폐죠. 폐 하나하나니까. 폐포와 모세혈관 사이에서 일어나는 기체의 교환이다. 그럼 어떤 기체의 교환이 일어나는지 보자. 자, 심장에 가서 뭐 얻어온다고? 산소 얻어올 거야. 그럼 얘들아, 자, 폐포에서 심장으로 갈 때 이때는 어떤 기체가 움직인다고? 산소가 움직인다. 그러면 심장은 폐한테 어떤 기체를 갖다 줄까? 나 쓰레기 가져왔어. 새 거 줘. 할 거야. 그래서 이때의 쓰레기는 뭐냐면 다른 색깔 뭐냐? 여기 파란 색깔 이산화탄소를 갖다 줍니다. 꺽 하고 나 저번에 준 거 다 잘 먹었어. 꺽 이산화탄소 줄 테니까 새 거 줘 하고 산소 받아가는 요 과정이 얘들아 외호흡 과정입니다. 그래서 요 외호흡이 일어나는 장소는요, 폐포에서 일어나고요.
그래서 폐포와 모세혈관 사이에서 산소와 이산화탄소를 주고받는 과정이 외호흡입니다. 자, 그러면 산소 외호흡 통해서 심장으로 가지고 왔어. 그 다음에 그 산소 많은 동맥혈이 어디로 갔어? 온몸으로 갔지. 우리 온몸은 폐에 가서 팔이 갑자기 폐에 가가지고 심장 가져오고 할 수 없잖아. 누가 갖다 줘? 모세혈관이 피 돌면서 갖다 주는 거야. 내가 폐에 가서 산소 받아왔어. 기다려라. 온몸 돌면서 내가 그 산소 각 집에 전달해 줄게 하면서 혈액이 도는 거야. 자, 그러면 이 심장에서 온몸으로 또 뭘 갖다 줘? 산소를 공급해 줍니다. 기다려. 나 왔어. 그러면 우리 또 온몸은 뭘 보내줘? 아, 저번에 준 거 잘 먹었어. 저번에 준 산소 잘 먹었습니다. 하고 쓰레기를 또 투척해 줍니다. 노폐물이라고 하자. 쓰레기 말고. 노폐물을, 이산화탄소라는 노폐물을 다시 또 줍니다. 그럼 심장으로 다시 갖고 왔다가 또 다시 폐에 가서 새로운 거 갖고 왔다가 요 과정이 계속 일어나는 거야. 그러면 심장에서 온몸으로 산소와 이산화탄소를 기체 교환하는 이 과정을 내호흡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의미, 온몸의 모세혈관과 조직세포. 조직세포는 우리 몸을 이루고 있는 세포 말하는 거야, 얘들아. 조직세포 사이에서 일어나는 기체 교환 써주시고요. 일어나는 곳 조직세포죠. 즉 온몸이에요. 온몸. 온몸의 모든 세포에서 일어나는 기체 교환을 내호흡이라고 합니다. 그럼 얘들아, 이걸 전체적으로 다 봤을 때 밑에 5번 풀어보자. 산소는 우리 몸에서 어디서 제일 많을까? 폐지, 폐. 그지? 폐가 폐 중에서도 폐포에서 가장 많을 거고요. 그러면 이산화탄소의 양이 가장 많은 곳은 어디야? 산소 다 썼어. 이제 이산화탄소 줄게. 이산화탄소 주는 곳은 결국에 어디야? 온몸이죠. 온몸에 어디? 조직세포. 조직세포에서 이산화탄소 받아서 그걸 다시 또 이렇게 갖다 주고 있는 거니까. 그죠? 자, 그러면 이런 기체 교환은 어떻게 주고 받느냐? 이 원리는 확산의 원리를 이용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얘들아, 밑에 4번 이와 같은 기체 원리를 뭐라고 하냐? 확산. 우리 1학년 때 확산 배웠어. 확산이 뭐였어? 입자가 많은 곳에서 적은 쪽으로 이동하는 곳이 확산이었죠. 그래서 확산 위에 3번에다가 기체가 많은 쪽에, 입자가 많은 쪽에서 적은 쪽으로 이동한다라는 것까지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얘들아, 호흡계 어렵지 않았어. 쉬웠어. 그지? 그래서 아마 외호흡, 내호흡 여기 부분이 조금 어려웠을 텐데 그래도 충분히 이해했을 거라 믿고, 자, 그러면 열심히 외워주세요. 오늘 수업 끝.